저번에 와이프랑 한번 같이 오신 분이 있었다. 오케이, 그럼 난 결혼 새로 해도 되는 거야? <laughs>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겠네. 안녕하세요. 나나티비 황동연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트랜스젠더라든지 게이, 레즈비언 그런 분들을 이제 수술을 하는 경험이 좀 많아졌어요. 대략적으로 봐서 한 30분? 남성에서 여성으로 되려고 하는 그런 선택을 하기 위해서 가슴 확대 수술을 하신 분들도 있고요. 두 분 정도는 여성분이 이제 남성이 되려고 이제 수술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완전히 여성화 수술을 진행하고 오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그런 분들이 이제 오셨을 때는 좀 호르몬 주사를 맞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유선 조직이 그래도 조금은 발달하고 피부가 그래도 조금 유연해진 상태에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반면에, 아직 호르몬 주사를 맞지 않으신 분들은 수술하기 전에 유선 조직이 거의 없고 그냥 남자와 비슷한 정도로 근육량도 굉장히 많고 피부도 타이트한 상태에서 수술을 해서 수술하는 데 있어서 힘이 조금 더 드는 거는 사실이에요. 뭐 제 사정이니까 뭐 사실 <laughs> 크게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네. 저번에 와이프랑 한번 같이 오신 분이 있었다.
네?
와이프랑 같이 왔어요. 친구라고 하면서. 아, 어떤 여자분이랑 같이 왔어요. 저는 뭐 친구거나 뭐 그렇겠지라고 했는데 나중에 얘기를 듣고 보니까 와이프래요. 네.
와이프분이 나 남자 될래 라고 했을 때는?
네. 아, 지금도 뭐 트랜스젠더 비슷하지.
네? 이것도 목숨 몇 개냐 이 댓글 달리겠네요.
혹시 가슴 수술 안 할래?
미쳤냐 너야말로? 미쳤냐 너야말로?
미. 아니, 그거 있잖아요. 이제 결혼한 지 저는 오래됐으니까 동지애 약간 이런 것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충분한 대화를 하면 이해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애들한테 해서는 안 될 일이니까 안 되지. 오케이, 그럼 난 결혼 새로 해도 되는 거야? <laughs> 우리는 끈끈한 형제가 되는 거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겠네. 저한테 대입하면 항상 또 나쁘지만은 않겠다. 부부 생활을 오래 한 <laughs> 남편 입장에서 봐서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트랜스젠더 분들은 갖고 있는 골격 자체가 남자 평균 정도, 흉곽의 넓이도 조금 더 넓고 보형물의 사이즈 폭도 더 크고 크기도 키워야지 신체 비율상 좀 볼륨감이 살아나서 트랜스젠더가 아니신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큰 사이즈, 좀 더 넓은 보형물을 사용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반 여성분들 가슴 축소 수술하는 거랑 동일한 수술을 하는 거예요. 안에 있는 유선 조직을 어느 정도 절제하는 게 이제 가슴 축소 수술인데, 그 절개법을 이용해서 유선 조직을 완전히 절제하는 게 여성분이 남성이 되는 그 수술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이제 수술을 진행해 드렸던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영상 보고 계신 혹시라도 뭐 트랜스젠더 분들이 있으시다면 부담 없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요즘에 보편적으로 시행하는 수술이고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시행되는 수술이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 일반 구독자분들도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관련 내용 준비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편하게 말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